균형을 공부하면 할수록 느끼시겠지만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 표피만 알잖아요. 그러면 응용을 전혀 할 수가 없거든요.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하고 차트 아니면 어떤 결과값만 보면은 응용을 못해요.
그쵸. 아예 이해할 수가 없죠. 네, 맞아요.
네, 이해가 안 돼요. 왜?
응용이 안 되죠.
그리고 내가 이해했다고 생각할 때쯤에 그것도 착각이거든요.
네.
근데 또 메커니즘을 막상 이해하려고 하면 할 수 있어요. 그 원리를, 그 작동 원리를. 그죠?
네.
그리고 사과드리는 저를 예전에 코칭을 하면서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것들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value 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될 것들, bluff 할 때 생각해야 될 것들, 이 bluff의 성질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게 똑같이 check-raise value와 check-raise bluff 할 때도 똑같이 해당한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사고하는 thinking process 중에 순서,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예전에 그 사과동님이 에이스 잭으로 out of position에서 너 bet해라 하고 체크한 적 그 spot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했었는데 기억나시죠?
네. 아,
pocket이나 뭐 gutshot, 뽀뽀 그게 아니라 우리가 dominate하고 있는 에이스 X, top pair들, second pair들, 기타 등등 우리가 우선순위를 제대로 매겨야 지금 우리 hand가 어떤 액션이 가장 EV 값이 높게 나온지를 알 수 있다고 배웠어요.
음, 맞아요.
EV 우선순위도 알 수 있죠. 말이 어려운데 bet이 좋은지 bet EV와 check EV의 차이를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EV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Check-raise도 EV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 속을 들여다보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 다음에 기대값이라는 거는요, EV는 한 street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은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마스터 클래스 2 6강을 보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은데, 우리가 flop에서 가장 최적의 액션을 했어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어떤 hand가 땡땡이라는 hand가 check-raise가 제일 좋대, 그라인더스가 그랬어 하고 check-raise 했어요. 그럼 턴에는요? Check-raise가 제일 좋대라고 말한 거는 EV가 제일 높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flop에서 check-raise가 제일 EV가 높다는 거는 무엇을 항상 전제로 하냐면요, 그 다음 street도 optimal하게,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플레이한다는 전제하에 가장 높은 EV가 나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과둥님이 어떤 드럼 비트를 쳐요. 근데 그 비트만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어떤 fill-in이나 어떤 전환을 잘 못해. 그러면 그 스킬을 쓰느니만 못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Flop check-raise가 딱 그런 거거든요. Check-raise 했어. 빠꾸 넣었어. 턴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면 턴에 EV를 잃잖아요. Flop에 일단 check-raise 했는데 턴에 말아먹었어. 그러면은 이게 있고 이거의 결과값과 flop에 check call만 하고 턴에 하던 대로 했어. 그쵸? 우리가 하던 대로 하는 게 그냥 check call하고 턴에 하던 대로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 둘 간의 합산 EV가 뭐가 더 높냐면 두 번째가 더 높아요. 이해되시나요? 사과동님도 flop에 check-raise하고 턴에 조져본 적 있나요? 있으시겠죠?
많지 않을까요?
아, 괜히 했어.
뭔가, 예, 괜히 했어, 막 이런 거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그냥 call만 할 걸. 이것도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항상 하는 말들이죠. 아, 그냥 call 할 걸 그랬네. 그냥 원래대로 하던 대로 할 걸 그랬네. 괜히 거기서 어떤 검증되지 않은, 가로 열고 공부되어 있지 않은 전략을 써서 조진 적 많아요. 그럼 이게 경험적으로 계속 학습이 되다 보면은 그럼 어떻게 되죠? 다시 회귀하는 본능이 생기거든요.
passive해지고 뭐.
이 회귀 본능이라고 아시나요? 제가 코칭하는 10명 중에 8명은 좀 안타깝지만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뭔가 좀 소름 돋지 않나요? 아, 그라인더스님 저 winning하고 싶어요. 뭐 25방 winning하고 싶어요. 아니면 다바오 마이크로 토너 우승하고 싶어요 하면서 어중간하게 대충 하죠. 왜냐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직장도 다녀야 되고 학교도 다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어중간하게 공부했는데 더 안 돼.
네.
와, 그쵸?
그쵸. 이게 더 그렇더라고요. 이게 오히려 그냥 자기 이고대로 하면은 그냥 운 좋게 money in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어중간하게 공부한 사람들이 money in을 더 못하더라고요.
이게 방금 사가도님께 제가 설명드린 EV가 상호 연계가 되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좀 표현이 어려운데 preflop과 flop이 깔리기 전에 있는 전략과 그다음에 flop이 깔려요.
네.
보드가 깔렸어. 이게 이렇게 영향을 끼치죠. game tree를 사가도님이 전부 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preflop이 정확하게 되어 있지 않은 사람 반드시 flop 이후에 망가지게 되어 있거든요. preflop의 상대방에 대한 range, 어떤 range로 상대가 call했는지, 상대가 어떤 hand로 3bet 했는지, 어떤 hand로 오픈했고 어떤 hand로 3bet 했는지, 어떤 hand로 call했는지, 상대가 in position인지 out of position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call하는 range도 다소 달라질 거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방이 균형에서 어떻게 벗어나는지.
네.
GTO가 딱 이 정도면 사람들이 한 칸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고 두 칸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고 세 칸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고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얼만큼 이탈했는지 사람들을 관찰하다 보면은 얼추 그거에 대한 윤곽이 잡히고, 그리고 어느 순간에 넘어가면 더 이상 그 사람을 관찰하지 않아도 그 풀, 그죠? 전체의 경향성을 알 수 있다고 배웠어요.
네.
토너먼트 MTT에서는 개별 exploit이 정말 어렵다고 game tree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는 한 테이블에서 같은 사람이랑 오랫동안 게임을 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MTT를 마스터하고자 할 때는 결국 이 풀 경향성, stake별 경향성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쨌든 이 preflop이 반드시 flop 이후에 영향을 끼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후로 정말 많이 영향을 끼치죠. flop에 이제 우리 공부를 해요. Big blind 방어하는 전략도 배우고, 그 다음에 cbet 하는 것도 배우고, 그 다음에 뭐 3bet pot도 배우고, 여러 가지 구도가 있단 말이에요. 노드가 있어요. 여러 노드를 공부를 하게 되죠. 블라인드 대 blind에서 flop 전략 거의 99%는 아무런 지식이 없어요. Small big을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99%는 과장한 게 아니죠. 진짜 99% 이상 아니 몰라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만큼 사람들은 공부에 관심이 없죠. 이 사람들은 squeeze랑 iso랑 open을 구분 못하잖아요. Open과 squeeze와 이걸 구분 못한다니까요. 그럼 short stack shove range, 지금 preflop도 안 되어 있잖아요.
콜드 맞아요. short shove range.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배우려는 이 포커라는 바다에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여기 혓바닥으로 한번 살짝 핥고 아 이거 맛없네 하고 안 먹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진짜 맛있는 게 다 들어있거든요. 여기 안에 flop이 깔리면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나아가면은 뭐 donk bet도 배우죠. Donk bet도 사가동님이 그때 뭐 텐육인가 그걸로 텐하이보드에서 donk bet 한 거를 소재로 제가 강의도 만들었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도전하고자 하는 게 check raise예요. 왜 이렇게 전략들이 파생에 파생을 걸쳐서 많이 생기느냐. 지금 flop까지만 봤어요. 근데 이것도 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사가등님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 그것도 심지어 이게 stack size라는 것도 이제 의사결정에 영향을 끼치죠. 몇 BB인지. 이렇게만 봐도 어렵다, 공부해야 될 게 많다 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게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네,
완전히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네, 어,
이 포커 나무가 하나의 유기체 같은 느낌이거든요. 나무도 그렇잖아요. 가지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뿌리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나무가 만들어지려면, game tree가 만들어지려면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야 되고, 이 뿌리가 근간이 잘못되면 위에는 무조건 썩거든요. 나무가. 네, 무조건 썩어요. 여기 영양분 잘못 주면 위에 나뭇잎이 잘 자랄 수가 없죠. 오랜만에 나무를 한번 그렸네요. 나무도 유기체고 사람도 유기체고 포커 game tree도 유기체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사과도님도 공부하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딱 하루 이틀 공부했을 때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이유가 이런 거거든요. 언어도 마찬가지잖아요.
맞아.
사과도님이 예를 들어서 어떤 언어를 배운다고 해볼게요. 중국어를 배운다고 해볼게요. 한 단어 배운다고 해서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한국어 배워요. 안 되죠. 근데 어느 순간 그 언어가 트이는 구간이 있어요.
네,
외국인들도 만나보면 아시다시피 잘 못하는 애들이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소통이 되는 순간이 없거든요. 대화가 돼요. 영어도 언젠간 이게 뚫리거든요. 수학 공부도 마찬가지거든요.
공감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사과드림은 학창시절 때 혹시 수학 잘했나요?
진짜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안 했죠. 그냥 사실 못했다기보다는 안 했죠.
근데 안 한 이유가 또 잘 이해가 안 돼서거든요.
음악을 막,
수학도 진짜 기초적인 거 먼저 해야 돼요. 막 진짜 막 완전 단순한 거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정승재 수학쌤을 그분 강의를 많이 봤는데 그분이 유기적인 사고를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학 1등을 받았어요.
음, 어,
갑자기 자랑. <laughs> 어쨌든 수학 또한 엄청 기초적인 단순한 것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게 그냥 아 그렇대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했을 때 비로소 뇌가 이 사고 단위들을 이렇게 유기체적으로 연결해서 원리와 메커니즘을 이해를 할 수 있는 단계가 오거든요. 인간의 뇌가 이렇게 설계되어 있어요. 저는 잘 모르지만 인공지능이 알고리즘을 만들잖아요. 인공지능이 뭘 벤치마킹 했는지 알아요? 사람의 뇌를 본따서 만든 거거든요. 뇌과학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생물학적 뇌과학이고 알고리즘적인 뇌과학이 있거든요. 알고리즘이 뭔지 아세요 혹시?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잘 모르는데 인공지능이 뇌를 벤치마킹해서 만든 거고, 언제 인공지능이 사람의 언어를 이해를 하게 되냐.
알고리즘.
지금은 인공지능 인간의 언어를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챗GPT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잖아요.
네,
언어의 유기성을 이해하기 때문에 이제 소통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전에는 AI가 말이 안 통했잖아요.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근데 이게 발전하고 발전해서 이제는 인간의 사고, 인간의 뇌 이해를 하게 되니까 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발전하죠?
인공지능이 지수적으로 증가하잖아요. 기하급수적으로. 뭔지 알죠? 이해도라는 게 이렇게 증가하는 거거든요.
생각하고,
개별적인 이 분자들은 떨어져 있을 때는 별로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Preflop range와 open 3bet shove, in position, out of position, stack size별 shove range, squeeze, iso 이런 개별적인 분자들은 그 떨어져 있을 때는 사실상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거든요. 아, 이건 몰라도 돼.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이거 알아서 뭐해?
네.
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 해서 다시 회귀하는 거거든요. 원래대로. 근데 얘네들이 이제 딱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유기체라 병합이 돼요. 그때 이제 아 하고 딱 깨닫는 그 순간 있죠. 근데 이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와, 씨발 이거였구나. 그쵸?
<laughs> 오, 맞아요.
네, 나 지금까지 삽질했구나. 딱 이 순간이 오거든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딱 유레카죠. 사과동님 말씀하신 유레카. <laughs> 네네. 이게 다 하나씩 끊어져 있다가 갑자기 빡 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그 순간 있죠.
와, 씨. 네,
그때 한번 크게 성장을 해요. 실력이. 이렇게 절다가 한번 빡 이게 되잖아요.
네,
또 실력이 한 빡 늘고 실력이 빡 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큰 틀로 보면은 이해하는 이 구간 있죠. 이 유레카, 이 단계, 이 단계를 넘으면 이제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럼 이제부터는 누가 안 알려줘도 알아서 개선되죠. 이제 사과동님은 홀덤의 유기체적 성, 뭐라고 하지? 이 유기성을 이해를 하고 알고리즘을 이해하면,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돌아가는 원리를 이해하면 제가 굳이 코칭을 해드리지 않아도 사과동님 spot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네, 네,
여기서부터 시동이 걸리면 알아서 쭉 늘어나요. 근데 이 단계가 정말 지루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이 단계죠. 이게 게임 트리와 마스터 클래스로 제가 여러분들의 포커 나무에 물을 부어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딱 이 단계를 넘어서나 그러면 와, 이게 아씨발 단계예요.
네.
네, 이 단계를 넘어서면 이제 빡 하고 늘거든요.
<laughs>
그럼 사과동님처럼 그 실력이 예전이랑은 아예 비교도 안 되게 그 성장 속도도 비교가 안 되거든요. 이때는 하루에 1씩 늘었다면 이때는 하루에 한 20씩 100씩 느는 거죠, 실력이.
네.
이 전체적인 것들이 다 이해가 되면서 실력이 많이 는다. 근데 이 단계까지 사람들이 거의 다 못 와요. 한 이 정도 하고 끝나거든요. 그럼 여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홀덤은 뭐 bankroll 게임이다, 홀덤은 운빨이다, 그럼 도박이다.
안 하죠, 사람들은. 운이다. <laughs>
왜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사행성 게임 같아 보이고 사행성 게임 맞긴 하지만 포커를 하는 사람들은 그 뒤에 포커의 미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를 이해하게 되면은 실력이 많이 는다. 그럼 그때 돼서야 비로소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단계가 오기 전에 포기를 한다. 그래서 flop의 check raise를 다시 돌아오자면 check raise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턴이라는 걸 우리가 이제 도킹을 시킬 거예요. 사과누님 뇌에 마스터 클래스 2와 3이 이제 턴 전략, river 전략 이렇게 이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game tree도 그렇고 막 river 의사결정 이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안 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일단 유기성을 만들어버리는 거죠. Preflop부터. 그리고 MTT 특성상 턴 river까지 가는 경우보다 preflop과 flop의 대부분의 상황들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물론 river까지 가는 경우도 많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일단 이해를 하고 나면 flop을 딱 도킹 시켰을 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그리고 flop을 정확하게 이해했다면 턴으로 넘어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은 check raise 하고 그 다음에 턴 전략. 이게 마스터클래스 6강에는 down bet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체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올인이 나와요. 근데 그 올인에는 완전 올인도 있고 약간 좀 남겨놓고 올인하는 것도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마스터클래스 6강에 이 내용이 나와요. 이건 좀 길어요. 한 1시간짜리거든요.
와우.
어쨌든 왜 이걸 얘기를 했냐면 지금 EV를 설명하고 있었잖아요.